네, 안녕하십니까, 광닭입니다. 한낮에는 아직 더위가 좀 심하지만 아침 저녁 어, 이때로는 가을의 느낌이 살짝 좀 느껴지기도 합니다. 제가 있는 지역이 좀 북쪽이라서 그런지 어, 좀 그런 느낌을 받곤 합니다. 이렇게 가을 농사는 남부지방보다 이제 이 경기 북부 지역을 먼저 시작으로 해서 어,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제 진행이 되게 되죠. 그래서 저도 요즘 이제 가을 농사 준비를 시작을 한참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내용도요, 이 가을 작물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그 중에서도 아무래도 중심은 김장 채소들이 되겠죠. 어, 그런데 김장 채소만 설명드릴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좀 중요성이 덜 주목받고 있는 작물들도 몇 가지를 좀 포함해서 한 십여 가지를 설명드릴 텐데, 이 모종이라든지 씨앗을 아무 때나 심고 뿌린다 그래서 최고의 결과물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특히 가을은 그렇습니다. 뒤로 갈수록 온도라든지 뭐 햇빛이라든지 하는 것들이 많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이것들의 파종 시기, 모종 정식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최고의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 파종의 시기, 모종의 정식 시기를 중심으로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릴까 하고, 또 작물별로 굉장히 좀 조심하시거나 또는 주의하셔야 될 핵심 포인트들이 있다면 두세 가지씩을 좀 간추려서 얘기를 드리려고 해요. 각 작물별로 영상은 따로따로 또 준비를 해서 올려드리겠지만 오늘은 이렇게 핵심적인 내용, 그 다음에 파종 시기, 정식 시기 중심으로 내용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작하기 전에 양해를 한 가지 구하겠습니다. 중부지방에서 남부지방으로 점점 점점 내려가면서 이제 그 정식 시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변화가 오죠. 근데 제가 그걸 작물마다 매번 반복해서 설명을 하기는 어려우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시기에다가 경기 이남 중부지방으로는 한 오 일 정도 뒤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남부지방은 한 열흘 정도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는요, 일단 좀 시기적으로 급한 거부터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며칠 전에도 제가 영상을 따로 준비해서 자세한 내용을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추석 배추 지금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올해는 다행히도 추석이 시월 육일 정도로 조금 늦어요. 그래서 앞으로 두 달 정도가 남았기 때문에 팔월 십오일경까지도 가능합니다. 어, 두 가지 조심하셔야 됩니다. 하나는 아무래도 이 더운 시기이기 때문에 초반에 모종의 활착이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뭐 그늘막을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키가 높은 작물이나 아니면 어떤 지주대, 애플수박 같은 걸 키우셨던 그런 지주대가 있다면 그런 것의 구조물을 이용해서 뜨거운 시간에 그늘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어떤 방법으로 모종의 활착을 도와주면 좋다, 이런 얘기 드렸었고요. 또 지금 이 시기가 아무래도 벌레의 피해가 좀 극심한 시기예요. 그 중에서도 초반 토양살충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 벼룩잎벌레, 거세미나방의 애벌레, 그리고 진딧물의 피해를 초반에 어, 방제하기 위해서 토양살충은 필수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늘이라든지 양파를 재배하시기 전에 전작으로 이 추석 배추 한번 길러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어차피 이 추석 배추는 추석 전에 수확을 해요. 그러니까 그 전에 뭐 심기가 좀 애매했다 하시는 분들 추석 배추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당근은 초반 사십오 일은 신장기라 그래서 뿌리가 길어지는 시기예요. 그 이후에 사십오 일 정도가 이제 비대가 이루어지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팔월 초순에 어, 씨를 뿌리시게 되면 대략 사십오 일 후니까 구월 하순경이 돼요. 구월 하순경이 되면 이제 그때부터 당근이 비대를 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이제 밤낮의 기온차가 조금씩 벌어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양분의 이동이 원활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묵은 씨 쓰지 않으시는 거 제가 누차 강조드렸어요. 당근은 단명종자예요. 수명이 짧아서 일 년 이상 묵힌 씨는 냉장 보관, 냉동 보관해서 어, 보관이 아주 잘 된 경우가 아니라면 어, 발화율이 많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어, 당근은 좀 물량 공세가 필요합니다. 많이 뿌려서 솎아내는 방법으로 재배가 필요해요. 근데 무는요, 주의하셔야 될 게 남들보다 조금 더 일찍 뿌려서 좀 더 크게 키워보시려는 욕심에 일찍 뿌리셨다가 낭패를 보실 수 있어요. 바로 고온기 파종을 주의하셔야 돼요. 제가 있는 지역은 팔월 십오일경부터 팔월 이십일경까지 어, 파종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때부터 또 너무 늦어지면요, 재배 기간이 모자랄 수 있어요. 물론 그 이후로 심는다고 해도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죠. 온도라든지 이 햇빛의 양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뒤로 갈수록 점점 점점 불리해집니다. 그러니까 이 재배 파종의 적기를 딱 맞춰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 첫 번째입니다. 자, 그 다음 역시 무는 어, 토양 살충이 좀 필요해요. 왜냐하면 직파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싹이 올라오면서 무수히 많은 벌레들의 공격을 받기가 쉽습니다. 이 무는 보통 줄파종 혹은 전파종 하지만 전파종을 하실 때도 서너 개 이상의 씨앗을 뿌려서 그 중에서 어 이제 뭐 이상하게 발화가 됐다거나 아니면 피해를 입었다거나 하는 것들은 솎아내시고 제대로 된 거 하나를 골라서 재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직파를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다음 이제 가장 중요한 작물이죠. 바로 배추입니다. 제가 있는 지역은 배추를 이제 팔월 이십일 이후부터 팔월 말까지 어, 이때 정식을 합니다. 그런데 가끔 배추의 그 씨앗을 직파를 해서 배추 재배를 하시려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건 어, 너무 안 좋은 방법이에요.
첫 번째로는 그 어린 싹들이 무나 이런 거에 비해서 훨씬 많은 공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바이러스 피해라든지 하는 것들이 모종을 심을 때보다 밭에서 직파를 해서 기를 때가 훨씬 심해요. 이 모종을 좀 안전한 장소에서 재배를 해서 어, 기간에 맞춰 심으시던지 아니면 모종을 구입해서 심는 걸 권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무라든지 배추라든지 이렇게 김장 채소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영양소가 있어요. 바로 칼슘과 붕소예요. 어, 이 칼슘과 붕소는 흡수도 잘 안 되고 이동도 잘 안 되고 여러 가지로 좀 취약한 양분이에요. 그래서 밑거름으로 이 칼슘과 붕소를 사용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가을 채소들에는 꼭 이용해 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제가 몇 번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거, 바로 토양살충 역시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종 심어놨는데 거세미 나방 애벌레가 와서 싹 잘라놓는다고 했죠. 벼룩잎벌레가 구멍 다 뚫어놔요. 그러니까 토양살충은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에 이 배추를 정식했다가 다 타 죽어서 모종 세 번, 네 번 심었어요. 이 심을 때 기온을 꼭 보셔야 돼요. 만약에 삼십오 도, 삼십육 도 막 이렇게 고온이 극심하다 그러면 그늘을 만들어서 재배를 하시는 방법 꼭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저는요, 이 알타리를 가을에 꼭 길러 드시길 권해드려요. 왜냐면 저는 봄에 알타리 잘 재배 안 합니다. 이게 품질이 너무 안 좋아요, 가을에 비해서. 가을에 알타리를 재배하셔야 식감도 좋고 잎도 훨씬 부드럽게 재배하실 수가 있어요. 이 가을이라는 시간은 온도차가 크죠. 그래서 양분의 이동이 잘 이루어져서 그 무의 맛도 훨씬 좋고 잎도 아주 맛있게 수확해서 드실 수 있는 게 바로 가을입니다. 그래서 제가 꼭 알타리는 길러보시길 권해드려요. 이 알타리 김치를 언제쯤 담으실 계획을 갖고 계신지를 먼저 결정해 보세요. 그래서 나는 시월 중순쯤, 그러니까 김장하기 한 한 달 전쯤 알타리를 한번 김치를 담아 보시겠다 하는 분들은 팔월 이십오일경 파종을 권해드립니다. 그러면 대략 이십오일경에서 시월 중순까지면요, 대략 오십 일 정도예요. 그리고 이제 그 뒤로 갈수록 거기에 오 일 정도를 보태시면 돼요. 예를 들어 나는 십일월 초에 어, 알타리 김치를 한번 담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월 십일경, 나는 십일월 중순에 김장을 할 때 그냥 알타리 같이 할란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구월 십오일경에 하십시오. 그러면 두 달 재배가 됩니다. 뒤로 갈수록 햇빛과 기온이 불리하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기간을 늘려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오십 일에서 육십 일 이렇게 계산하는 법 말씀드렸습니다.
또 김장 채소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죠. 바로 쪽파입니다. 보통 쪽파 같은 경우에 재배 기간을 사십 일에서 오십 일 정도 잡으시는 게 가장 품질 좋은 쪽파를 수확하실 수 있는 그 재배 기간이에요. 그 이걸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잎이 또 좀 억세집니다. 그래서 이 쪽파는 그 추석에 이용하실 건지 김장 때 이용하실 건지에 따라서 파종 시기를 좀 나누어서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자, 그런데 이 쪽파를 재배할 때는 굉장히 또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바로 고자리파리. 이걸 좀 이해하셔야 돼요. 고자리파리의 피해가 극심해지는 게 이 쪽파거든요. 그런데 고자리파리는 연 삼 회 활동을 합니다. 그게 언제냐면 보통 사월 중순, 그리고 유월 중순, 그리고 구월 하순에서 시월 초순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보통 쪽파를 심는 시기가 보통 팔월에서 구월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걸 심어놨다가 고자리파리에 의해서 다 죽고 수확 제대로 못하는 경우 많습니다. 뭐 쪽파를 재배하실 때 난 농약을 쓰기 싫다 하시는 분들도 어쩔 수 없이 쪽파에는 뭐 소량이나마 저농약이라도, 어, 이 토양살충제를 이용하시는 방법이 좋은 방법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한냉사 재배를 해서, 어, 농약을 안 쓰시겠다 하는 분들도요, 기본적으로 토양살충을 한번 하시는 게 이 쪽파를 안심하고 재배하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한냉사 씌워놔도 그 땅에서 올라오는 그것들 때문에 다 죽어요. 자, 그 다음은 이제 뭐 갓 종류, 예를 들어 청갓, 홍갓, 돌산갓 이런 잎채소들은 가장 좀 억세지도 너무 어리지도 않게, 어, 수확하실 수 있는 그 시기가 김장 배추로부터 이 주 후라고 보시면 가장 이해하시기가 쉬울 겁니다. 가을 재배로 또 여러분들이 빼놓으시면 서운한 게 바로 시금치죠. 뭐 월동 시금치가 있고 그냥 시금치가 있는데요. 우리나라 지역 대부분의 지역에서는 거의 모든 시금치가 월동이 돼요. 어, 물론 남부지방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도 수확을 해서 드실 정도는 되겠지만 좀 추운 지역도 뿌리는 살아있다가 내년 봄에 다시 새순을 올립니다. 완전히 죽진 않아요. 그래서 시금치는 대부분 월동력이 좋습니다. 팔월 중순경에 한번 뿌리시고 또 구월 초순경에 한번 뿌리시고 이렇게 두 번을 뿌리시는, 어, 그런 재배법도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뿌리신 다음에 적당히 솎아가면서 가을 내내 드시다가 그 남은 것들을 월동을 시켜서 내년 봄에 수확을 한번 하시는 걸로 그렇게 재배를 하시는 분도 계세요. 자, 그런데 이 시금치는 뭐 별다른 재배 기술은 필요 없습니다만 칼슘의 사용이 좀 필요한 그런 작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금치 밭에는 이 칼슘의 사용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한 십여 가지 이렇게 종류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 공통점을 한번 정리해 보면 파종 적기를 지켜주시는 게 좋다라는 게 첫 번째 교훈이었고요. 그리고 칼슘의 사용, 그 다음에 토양방제, 이거 잊지 마시라 그랬어요.
어, 좀 덥고 힘드시더라도 그때그때 좀 지켜가시면서 재배 적기 어, 지켜주셔야 제대로 된 수확하셔서 여러분들 고생을 헛되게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가을 농사 풍성한 수확 응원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